여러분, 슬냥입니다. 오늘은 이 액괴를 사왔는데요. 한번 만져보도록 할게요. 약간 제 생각으론 손가락에 묻을 것 같네요. 부들부들부들. 헉! 손가락에 안 묻어요. 우와, 여러분, 손가락에 안 묻는 엄청난 행운을 받습니다. 보통 이런 슬라임들이면 막 손에 묻고 그러거든요. 그러면 계속 손가락에 있는 거 떼고 화장실에다가 버리느라 돈만 아깝고. 어쨌든 오늘은 그러니까 뭘 하기로 했더라? 아, 이거 리뷰를 할 거예요. 오늘은 손가락을 다쳐서 잘 못 만져요. 후. 아, 제가 무엇을 하고 있었던 거죠? 액감을 계속 하고 있었잖아요. 어쨌든 리뷰해볼게요. 좋은 점은 그냥 좋아요. 그리고 단점은 손가락이 약간 뭔가 좀 물기가 묻는다는 거예요. 그러면 손가락이 뭔가 좀 찝찝하기도 하고 그래서 단점이기도 해요. 하지만 <laughs> 제 생각으로 이게 좋아요. 너무 촐랑촐랑거려서 그렇지만 어쨌든 그럭저럭 그 찐득거리는 옛날에 샀던 슬라임보다는 낫네요. 엄청난 회전 돌리기 스킬. 어쨌든 오늘은 바다팸에 있는 반모자들과 그리고 들어와 계신 인원들 분들 몰래 한번 <laughs> 영상을 올려봤어요. 과연 이것을 볼지 안 볼지.
나중에 이거 무편집 영상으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이 아니라 여러분, 그러니까 무편집 영상이 사정으로 인하여 더 일찍 업로드되고 이것은 편집하느라 좀 늦게 업로드 될 수도 있습니다. 그러면 저는 이만 이제 저장 용량이 부족해서 끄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오늘의 이벤트! 바다팸 다링 유튜브라는 방으로 오시면 실시간 버전의 이름을 넣어드려요. 선착순 5명입니다.